안녕하세요. 여러분 짧은 인사를 듣고 이야기를 시작할까요? 감독님부터 짧게 관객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를 쓰고 연출한 조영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구진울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선아 역을 맡은 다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 예상이 맞았어요. 저는 저희 팀에 대한 환호가 제일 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제가 예습을 되게 열심히 해오는 moderator인데 이 영화만큼 숙제가 많았던 영화가 평생 없었던 것 같아요. 원작 소설을 읽고 대만 버전의 영화를 보고 그다음에 일본 버전의 영화를 보고 그다음에 영화를 봤거든요. 감독님, 이렇게 영화가 많은데도 또 한국 버전을 리메이크해야 되겠다라고 느꼈던 매력이 뭐였까요?
어, 일단은 말씀하셨던 뭐 소설, 아, 네. 소설 일본에서 리메이크했던 대만 원작, 여러 가지 작품들이 어, 자세히 살펴보면 큰 줄기들이 다 달라요. 근데 저는 이전 단편부터 항상 꿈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 이야기의 줄기가 어, 꿈에 대한 성장 이야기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풀어보면은 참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.
음, 그래서 영화를 다시 만들게 되셨군요. 진영 배우님, 어떠셨어요?
네.
이제는 그 아이돌을 하다가 배우가 된 경우에는 늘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따라오게 마련인데 진영 배우님은 이제 그 꼬리표를 뗐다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? 어떠셨어요, 이번 작품은?
어, 막 꼭 막 떼야 된다는 생각은 없고요. 어, 그냥 제가 열심히 해서 뭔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꼬리표를 뗐다라고 생각해서 별로 소개할 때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아직 이제 없는데? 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현 배우님, 이제 영화 첫 출연이신 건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어떠셨어요?
어, 너무너무 떨리고 저도 오늘 스크린으로 처음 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도 좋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어, 일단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소녀는 안타깝게도 매진인 상태고요. 제가 살펴봤는데 게스트 티켓조차도 다 매진이더라고요. 그래서 극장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 일단 다 매진이어서 감독님 떨리시죠? 어떠세요?
저도 사실 장편 상업 영화는 처음이어서 굉장히 떨립니다. 이 배우님들 못지않게. 네.
게다가 이게 첫 번째 장편인데 이렇게 공개가 되는데 개봉 날짜가 정해졌나요?
어, 아직 개봉 날짜 정확하게 정, 정해지진 않았는데 아마 최대한 빨리 더 많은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네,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여러분 오늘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. 에스엔에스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나중에 영화 개봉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힘을 믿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더 질문을 해볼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는 대만 버전하고, 어, 일본 버전을 보면 특히 남자 배우가 집에 들어가면서부터 옷을 벗기 시작해서 홀딱 벗고 다니거든요. 정말 일본 배우 같은 경우는 거의 집 밖에 나갈 때만 옷을 입는데 그에 비하면 한국 버전은 그렇게 많이 벗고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거는 진영 배우님의 의견이 조금 반영된 걸까요?
저희 의견이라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정서상 <laughs> 조금 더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같이 좀 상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게 더 사실 자연스러웠어요. 너무 계속 벗고 다니는 남자하고는 이미지가 안 맞는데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 영화에서 미래 배우님이 맡은 캐릭터는 직업을 대-, 생각하는 대신에 나는 미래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자세와 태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데요. 진영 배우님에게 만약에 같은 질문이 주어진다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?
저 뭔가 어, 남 이제 나중에 최종 목표는 남들에게 뭔가 귀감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어릴 때부터 좀 목표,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 대답이네요. 어, 조심스러워져요. 어, 다현 배우님, <laughs> 영화 속에 있어서는, 영화 아직 안 보셨죠? 저는 봤답니다. 영화 속에서는 이 첫사랑 남자의 유치함을 참을 수 없어서 헤어진다라는 설정인데요. 동의하시나요? 유치한 남자와는 만날 수 없다.
어, 이게 스포를 해도 괜찮나요?
요만큼은 전작들이 일단 저희가 리메이크니까요.
결말을. 아, 네.
예.
어, 유치하기 때문에 헤어졌다는 뭔가 그 한 가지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유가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뭔가 제가 그 이유를 여러 가지를 여기서 쭉 다 설명을 한다면 영화를 보시면서 아, 선아는 저랬을 것 같다 라면서 상상하시면서 관객분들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이따가 곧 지브이도 있으니까 그때 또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
한번 스포해 주세요. 알겠습니다. 굉장히 영민하게 잘 빠져나가는 대답을 잘 하시네요. 어, 음, 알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저 카톡으로 애들이, 업계에 있는 애들이 너 오늘 뭐뭐 하냐? 그래서 이렇게 뭐뭐 한다 그랬는데 애들이 다현을 만나는 건 좀 부럽다 라고 답이 오길래 아, 야, 역시 이 정도구나 라고 약간 각오를 하고 오기는 했어요.
오.
촬영 중에 가장 즐거웠던 장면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와, 너무 너무너무 많은데요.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그 저희가 수능 다 끝나고 교복을 입고 놀이동산에서 다 같이 노는 장면이 있어요. 조금 빠르게 지나가지만 촬영할 때는 정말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어, 너무나 친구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
그러면 질문을 조금 바꿔서요. 진영 배우님, 촬영이 가장 힘든 장면은 뭐였을까요?
저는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고생 많이 하셨군요.
어. <laughs> 어, 아 근데 즐거우면서 이제 힘든 것들은 생각보다 액션 씬들이 좀 많았고요.
<laughs> 음,
근데 그 액션 씬들을 또 뭔가 그냥 잘하면 안 되고 그 진우의 캐릭터에 맞게 좀 해야 됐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들을 좀 잡는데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 조용민 감독님, 어떻게 이 두 분을 캐스팅하게 되셨을까요? 어떤 부분이 아, 이 캐릭터가 바로 맞아 라는 확신을 줬을까요?
어, 일단 제가 이전의 원작들과는 다르게 캐릭터들을 좀 잡았는데 그건 아마 영화를 보시면 알 것 같고, 이전에 제가 이제 영화를 만들기 전에 방송을 했었어요. 그렇게 뭐 음악 방송이나 예능 프로그램들을 하면서 이 두 배우님들의 카메라 뒤의 모습들을 좀 봤었는데, 이게 보여지는 이미지들이 아닌 뭐 다현 배우님 같은 경우는 정말 모범생 같으세요.
음, 음.
뭐 정말 새벽 시간 리허설 때도 그 누구보다 먼저 와서 서 계시고, 그런 이- 제가 보았던 이미지들, 뭐 진영 배우님 같은 경우도 어떠한 리더로서의 책임감 뒤에 되게 천진한 모습들을 보고서 어, 작품을 이제 다 적어놓고 두 분을 제일 먼저 컨택을 해보고 싶었다.
네, 알겠습니다. 혹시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소녀를 보신 분 있으세요? 대만 버전이나 일본 버전? 별로 없으시네요. 아, 있으시네요. 좀 있으시네요.
기존 버전을 보신 분들도 사실 학교 생활을 끝내고 나면 학창 세절, 그러니까 계절도 다르고 저희는 학사 일정도 다르고 군대도 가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영화로 재밌는 디테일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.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그냥 진짜 처음부터 재밌는 영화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 그 이야기 아세요? 원작 감독 구파도가 나중에 여배우가 결혼할 때 결혼식에 참석해서 진짜로 영화하고 같은 장면이긴 하지만 어, 신부 대신에 신랑에게 키스를 퍼부었다라는 장면이 있거든요. 진짜 그랬다는데, 그래서 어, 감독님이 처음에는 여성분인 줄 모르고 큰일 났네, 큰일 났네 라고 봤는데 잘 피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혼자 내심했답니다. 여러분, 이 영화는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소설보다 훨씬 더 영화가 재밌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음, 다 본 제가 장담하자면 대만 버전은 좀 만화 같고요. 굉장히 야하고요. 그리고 애들이 정말 성에 눈 떠서 약간 짐승 같은 남자애들이 나온다면 어, 일본 버전은 늘 아시는 그 일본의 교복의 로망이라면 완전히 다른 이천이 년이죠, 배경이. 이천이 년 정도의 노스텔지어를 품고 여러분들 다 같이 고등학생 시절에 아름답던 첫사랑, 좋았던 기억들을 다 같이 떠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빨리 개봉했으면 좋겠어요.
저 또한 네, 마찬가지입니다.
어떠세요? 배우님들은 개봉에 대해서 각오 같은 게 있을까요?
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음, 다현 배우님은 어떠세요?
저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개봉 날짜가 정해지면 아마 적극적으로 홍보도 더 많이 하시게 되고 인터뷰도 더 많이 하시게 될 텐데요. 일단 저는 이분들하고 내일 관객과의 대화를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이라서 혹시 운이 좋아서 내일 티켓을 이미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영화를 보고 나서 그래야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러면 저희가 약간 눈치가 보이긴 하는데요. 그래도 조금 더 여쭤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다현 배우님, 영화에 한번 출연하고 나면 언젠가 어느 순간 분명히 그런 순간이 옵니다. 나는 계속 연기를 할 수 있겠다, 혹은 나는 진짜 연기가 좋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오는데요. 이번 영화에서 그런 순간은 언제였을까요? 나는 이제 연기를 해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온 순간이 있다면요.
어, 우선 저는 이게 첫 작품이다 보니까 현장이 되게 많이 긴장도 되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었는데 어, 감독님도 그렇고 선배님도 그렇고 너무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함께한 동료 배우분들께서도 저한테 너무너무 정말 다 챙겨주시고 많은, 많은 조언도 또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그 제가 수능, 아, 괜찮나요?
네, 그럼요.
우는 씬.
우는 씬.
아니, 고등학교 이야기인데 한국에서 수능을 빼면 뭘 얘기하겠습니까?
아,
<laughs>
그 제가 수능을 망쳐서 막 우는 씬이 있는데 그때 씬 끝나고 나서 조금 후련했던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씬 찍을 때는 조금 되게 너무 힘들고 선아라는 그 캐릭터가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그 찍을 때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힘들었지만 끝나고 나서는 조금 후련하고 아, 연기 너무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뿐만 아니더라도 되게 많은데, 네, 감독님.
네.
그 씬을 찍고 배우님이 처음으로 제 방 문을 두드리면서 와가지고 연기 너무 재밌다고, 이게 연기구나 그래서 우-, 울더, 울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어, 아니, 스크, 스크린에서 보기에도 잘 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좋은 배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이제 포토타임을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. 마이크를 빼주시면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찍을 수 있게 저희가 장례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프레임 바깥으로. 네, 할게요. 네. 네, 앞으로 조금 나와주시겠습니까? 일단 네, 여러분 앞에 정면 카메라를 봐주시기 바랍니다. 손 흔드셔도 좋고요. 하트를 하셔도 되고요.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러면 오른쪽 방향을 좀 봐주시겠어요? 오른쪽에서도 관객들이 너무 열심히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오른쪽 관객들이 찍을 수 있게 잠깐 이쪽 시선을 줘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충분하세요? 더 원하세요? 더, 더 할까요? 더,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저희 이제 왼쪽으로 넘어갈까요? 왼쪽에 뭘 많이 만들어 가지고 오신 분들이 앉아 계셨어요. 왼쪽 팬들에게 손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은 다 에스엔에스에 올리시고 다 이 영화를 기대하는 마음을 여러 먼 곳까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쉽지만 여러분 저희는 일단 어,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. 꼭 극장에서 영화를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극장에서 다 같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희 하나만 더 찍을까요? 관객 여러분들을 배경으로 해서 예쁜 사진을 하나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쪽까지 나오셔서 뒤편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. 어색하시죠? <laughs> 뒤에 여러분들도 나오실 거예요. 네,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. 헉, 뒤에 되게 멋지게 손을 들고 있는 거 아세요? 네. 너무 착한 관객들인데요. 다, 다 해주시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